만주엔 광개토 대왕비가 서 있어 20자 훨씬 넘는 돌비석.
안녕하세요. 윤명철 교수의 역사대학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동아지중해 모델과 관련돼서 두 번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은 약간 새로운 각도에서 그리고 조금 더 한 부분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데요. 한국의 해양활동, 그리고 영어로 되어 있는데요. 이거는 제 기억에는 2004년도로 기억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당시 2004년도에 중국이 세계에서 아시아의 해양 문명에 관해서 해양 역사에 관해서 연구한 학자들을 초빙을 했어요. 대규모의 컨퍼런스가 있었는데 제가 이제 한국의 대표로 가서 발표한 내용입니다. 사실은 한국의 해양활동에 관해서는 연구가 안 됐기 때문에 외국 사람들도 모르고 있었거든요. 중국은 물론이고 일본도 그렇고 중국과 일본에서 공부했거나 또는 그 자료를 활용한 사람들은 한민족 해양활동을 전혀 모르는 거죠. 제가 분명히 말했습니다. 적어도 13세기 초 이전까지 동아시아의 바다는 우리의 바다였었다. 이때 여러분들이 또 이해할 수 있어요. 제가 정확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부 사람들이 제가 우리 역사를 긍정적으로 말씀을 드리니까 저 사람은 역사학자로서 이를테면은 과학성도 결여가 돼 있고 학문적 자격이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는데 제가 정확히 말씀드리는데 저는 정말 학문적으로 정확하게 합니다. 그리고 사료로 활용하고요. 그리고 국제관계를 매우 중요시 여깁니다. 그 현장 답사도 같이 겸합니다. 통념을 가지고 평가하지 마세요. 만약 여러분들이 그렇게 보셨다면 그분들이 잘못 가르친 거고 그분들이 잘못 역사를 본 거지 제가 잘못된 게 아니에요. 그리고 제가 드린 말씀드리는 우리의 바다라는 것은 흔히 말하는 동중국해 이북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통상 얘기하는 동해, 남해, 그리고 흔히 말하는 서해 또는 황해, 그리고 동중국해 앞부분, 이 부분이 우리의 바다라는 거죠. 그럼 중국 지역은 우리가 넘볼 수 없을 정도로 어마어마한 해양활동 능력을 갖췄습니다. 일찍부터 조선술이 뛰어나게 발전했고요. 여러분들의 상상을 뛰어넘습니다. 그리고 항해술도 매우 뛰어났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관심은, 바다의 관심은 주로 동중국해 이남입니다. 그 이북은 주로 운하를 사용하고 육로길을 사용한 것이지 바다는 그다지 중요하지 않았었어요. 이런 부분들은 제가 얼마든지 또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흔히 말하는 우리가 주도적으로 많이 활동을 했고, 그리고 일본 열도 우리 관계는 일본 학자들이 그런 식의 연구를 많이 해서 지금도 우리 학자들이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일본의 조선술이 굉장히 뛰어났고 항해술도 뛰어났고 흔히 말하는 당나라 교류할 때 견당선 그리고 견당사의 규모와 능력 그렇지 않습니다. 사실을 가지고 얘기를 하셔야 됩니다. 그 사실이 우리 기록에 남아 있습니까? 우리가 무슨 기록을 남긴 사람들입니까? 삼국사기가. 일본 측 기록, 그리고 중국의 기록을 토대로, 그 다음에 기타 사료와 함께 기타 자연과학적 지식을 활용해서 분석하면 전혀 다른 거죠. 이 부분도 나중에 제가 따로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동아지중해 바다는 우리가 주도적으로 활동한 겁니다. 제가 분명히 얘기를 했어요. 국제회의에서도. 그리고 그 회의에서도 역시 동아시아를 지중해로 본 독일의 학자는 참석을 안 했지만 그 친구인 영국 학자가 제 발표를 들으면서 그 학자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미 만났고 내가 초청을 해서 국내에서도 컨퍼런스에서 발표한 적이 있다. 이렇게 답변했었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 때 제가 기억하는 이유는요, 이겁니다. 그 회의가 끝날 때쯤 돼가지고 일부 중국 사람들이 오더니, 제가 학자란 말은 아직 안 할게요. 오더니 저한테 제안을 하는 거예요. 정화원정대에 관해서 학술회의가 있는데 와서 특강을 해달라는 것이죠. 기회가 되면은. 그래서 제가 거절을 했어요. 왜냐하면 뻔한 거거든요. 그 사람들이 그런 학술회의를 개최할 때, 그리고 정화원정 기념을 사포할 때는 국가적 이익이 있는 겁니다. 거기 공산주의 사회잖아요. 정부의 힘이 강하게 작동하기 때문에 모든 것은 국가 이익과 직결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2003년도에 중국이 추진한 동북공정이 국내에 처음 알려졌습니다. 2002년 3월부터 시작됐지만 후진타오가 추진한 것이 후에 뭡니까? 해양 강국론이에요. 해양력을 강화시키고 해양을 강국하겠다는 강국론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정화의 원정사업은 필요했고, 잘 아시는 것처럼 시진핑이 일대일로 전략을 추진할 때 일로, 즉 원로드 전략의 모델이 뭡니까? 정화의 원정대죠. 그래서 일대일로 전략의 그림을 보게 되면 반드시 정화의 원정대의 길과 중복이 돼 있고 반드시 그것을 예로 드는 겁니다. 이게 역사학입니다. 어쩔 수 없이 이거는 제가 영어랑 중국어랑 동시에 사용했기 때문에 조금 전에 영어는 넘기고요. 그리고 이렇게 중국에서 발표한 것으로 제가 특히 마지막에 동아시아의 공존과 한국 역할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도 중국에 가서 제가 늘 하는 얘기가 그겁니다. 우리 공존해야 된다. 예전에는 조금 우리가 나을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그런 주장을 했지만 지금은 턱없이 우리가 중국보다 약해진 상태에서 공존하자고 얘기하는 거는 어떤 면에서는 자존심 상하기도 하죠. 전 정말 자존심 강한 사람인데 왜 나를 이렇게 만들었죠? 이 시대가. 자, 보겠습니다. 동아시아는 한국과 중국과 일본, 그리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러시아라고 그랬습니다. 러시아. 러시아 연해주는요, 60만 평방킬로미터에 해당합니다. 중국 정부는 절치부심하고 있습니다. 이 땅을 언젠가 찾아야겠다고. 중국의 영토 갈등, 영토 욕구, 이거는 모택동의 발언 비롯한 중국의 정책에서 제가 얼마든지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관한 책도 동아시아 영토 갈등과 영토 분쟁과 역사 갈등 이런 제목의 책도 냈지만 정말 대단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러시아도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핵국가들을 중심으로 해서 동아시아의 공존을 모색해야 되는데 제가 실수한 것이 있죠. 한국, 중국, 일본, 러시아. 뭐가 빠졌습니까? 어느 나라가? 어느 나라가 빠진 것? 미국이 빠진 겁니다. 제가 그 시대만 하더라도 미국의 역할이 이렇게 강조될 줄 몰랐습니다. 미국이 태평양 시대 동아시아의 중요성을 본격적으로 발언한 것은 오바마 행정부 때거든요. 거의 말기에 갔을 때 Pivot Asia, 그래서 아시아로의 복귀입니다. 당시 클린턴 외무부 장관도 그런 류의 발언과 정책을 폈고, 그리고 트럼프가 오면서 본격적으로 인도 태평양 전략, 그리고 중국과의 갈등, 아니면 일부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전쟁 상태로 돌입한 거죠. 그러니까 저만 하더라도 그 시대에 아직은 미국을 몰랐기 때문에 이것이 핵국가라고 본 건데 실수입니다. 이들은 서로 경쟁하고 갈등합니다. 그러나 궁극적으로는 우리는 조화를 이뤄야 되고요. 그 당시 때는 특히 중국이 굉장히 약한 나라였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진출을 원했습니다. 그리고 협력체를 결성하기를 원했고요. 지금도 계속해서 중국은 한편으로는 그렇게 얘기합니다. 중국은 매우 현명한 정책을 많이 취합니다. 한쪽에서는 강한 정책을 취하고요. 한쪽에서는 온건한 전략을 취하고, 그러니까 그들의 말을 어느 것도 우리가 믿어서는 안 돼요. 국가와 국가는 개인과 개인 간의 관계가 다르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이 철없는 이상주의자들 아니면 흑심을 품은 사람들이 뭔가 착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국가는 그런 것이 아니죠. 여러분들이 국가에 속해 있는 모든 구성원들의 운명을 책임질 수 있습니까? 책임질 수 없는 사람들이 어떻게 그렇게 말을 단호하게 하고 집단의 특정한 방향으로 몰아가려고 애를 쓰죠? 일부의 지식인 여러분, 일부의 운동가 여러분. 그래서 이 파트너십을 늘 시험하다 보니까 산발적이지만 그리고 정교하지 못한 이런 이론들을 내세우고요. 특히 필요에 따라서 선언적입니다. 여러분, 제가 중국이나 일본은 예를 들지 않아요. 일본은 덜 그렇습니다. 중국은 좀 그렇습니다. 한국은 아시겠지만은 여러분, 굉장히 선언적인 게 강해요. 경제 특구만 하더라도 우리 한국의 산업화 근대화를 모델로 삼은 등소평의 정책인데 다시 경제특구라는 이름으로 국내에 들어오니까 뒤늦게나마 산발적으로 아무데나 경제특구란 말을 붙여요. 그러면 되겠습니까? 특구란 것이 가지고 있는 본질이 있고 특성이 있고 그래야지만 전략적으로 활용할 수가 있는데 아무 데서나 산발적으로 특구 특구면 되겠습니까? 왜 우린 이렇게 가볍죠? 우리나라 지식인들이나 정치가들은 원래 그렇다 쳐요. 근데 거기에 봉사하는 이 지식인들은 도대체 이 사람들을 어떻게 평가해야 됩니까? 그래서 이런 문제점들이 많다는 걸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공존 조건에 성숙되지 못한 원인들이 무엇일까? 국가 관리와 중앙의 통제가 심해요. 어디겠습니까? 중국이죠. 한국은 덜합니다. 일본은 더 덜합니다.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되고요. 통일 모델이 부재해요. 자, 동아시아 공동의 이익을 찾아야 됩니다. 동아시아 공동의 발전 전략을 찾아야 됩니다. 각각의 산발적으로 설정한 국지경제권들을 어떻게 하면 조화시킬까를 구상해야 됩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예요. 송도 경제특구, 당진, 또 이렇게 했을 경우에 하나의 만을 놓고 다른 거죠. 하나의 만인데 이거는 특히 중국에 가면 심하기 때문에 크게 보면 중국 지역과 일본 지역과 우리 지역 그리고 러시아의 말 그대로 블라디보스톡을 중심으로 한 것이죠. 두만강 대삼각지구의 한 축이죠. 소삼각지구의 한 축도 갖고 있지만 이들과의 통일된 이런 모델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각 나라 간에는 불신과 의심이 있다고 그랬는데 저 이 당시 때 이 발표를 할 때만 하더라도 이거를 잘 안 믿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엄청나지 않습니까? 불신과 그다음에 의심 정도가 아니라 갈등과 충돌이 발생하고 있어요. 그리고 역사상에 대한 오해인데요. 이거는 제가 말씀드릴게요. 많은 사람들이 <clears throat> 오해하고 있습니다. 동아시아 지역은 민족주의적 성향이 강하고 각 집단 간에 각 나라 간에는 무지무지하게 충돌이 있었고 전쟁이 많았다. 그거 팩트가 아닙니다. 보세요. 북방 유목민족들을 보세요. 그리고 그 서로를 주장했던 유럽을 한번 보세요. 그들이야말로 정말 갈등과 충돌, 전쟁으로 점철된 나라들이죠. 거기에 비해서 볼 때 동아시아 지역은 큰 것이 없습니다. 자, 정확히 말씀드릴까요? 중국과 일본이 전쟁이 있었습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근대화 이전에 없었잖아요. 그리고 우리와 중국 간에도 고구려와의 수당 간의 전쟁, 그리고 임진왜란, 나머지는 큰 전쟁 없었습니다.
일본은 아예 외침을 받아본 적이 없는 나라죠. 여몽연합군의 1차, 2차 공격이 있었지만 그건 전쟁이 아니죠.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동아시아는 그렇게까지 적대감이 양산될 이유가 없는데, 다만 근대 이후에 동아시아 역학관계가 우리 전체를 불신으로 몰아넣고 있다는 것이죠. 이거 털어버려야 돼요. 다 노력해야 됩니다. 더 노력해야 될 사람들은 원인 제공자인 일본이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원인 제공자인 중국이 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우리도 반성이 되지만 우리도 자유롭지 못하다는 겁니다. 우리도 반성이 됩니다. 그리고 왜 우리는 결국 우리가 그들의 식민지가 됐다는 것은 다른 거 얘기하지 마세요. 우리가 못난 거 아닙니까? 우리 대응 태세가 부족했던 것 아닙니까? 그럼 우리도 반성을 해야죠. 자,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역사상을 많이 오해하고 있는데 역사를 좀 더 구체적으로 정확하게 이해하면서 이제는 동아시아 공동체 협력체를 구성해야겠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공존을 위해서는 어떤 것이 어떤 환경이 필요로 할까? 주민들 간의 정서적 이해가 필요합니다. 이런 것들은 지금 충분히 이해가 되고 있습니다. 주민들 간, 제가 말씀드렸듯이 중국, 일본, 한국 이 주민들 간의 이해가 충분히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동아시아를 전체로 봐야 됩니다. 전체로. 그런 능력을 가져야 돼요. 그랜드 서클이라는 겁니다. 큰 원, 그리고 그 속에는 작은 원들이 있는데 이것이 상충되는 것이 아니라 말 그대로 천체 아니면 항성, 우리가 살고 있는 태양계처럼 이렇게 서로가 역할 분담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이런 것들이 구비가 된다면은 우린 좀 나아지지 않을까. 그래서 제가 주장하는 것이 바로 동아시아 지중해 모델, 즉 동아지중해 모델입니다. <clears throat> 동아시아는 여러분들의 생각과는 달리 육지와 함께 해양적 질서가 강력하게 강력하게 작동하는 지역이고요. 동아시아의 여러 지역을 연결하는 것은 실제로 육지가 아니라 바다입니다. 우리 지역과 일본 열도는 100% 바다로 교류가 되고, 우리 지역과 중국 지역도 여러분들의 통념과는 달리 상당히 많은 부분은 바다를 통해서 교류가 됩니다. 흔히 말하는 서북쪽의 북방 유목민족들, 그리고 북만주, 동만주 있는 세력과는 육로지만 나머지는 전부 다 해로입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화북 이남의 모든, 화북을 포함한 모든 이남의 지역과의 교류는 바다입니다. 중국과 일본도 바다죠. 그래서 이제는 동아시아를 바라볼 때 일국사나 민족사가 아니라 좀 더 크게 보고 육지적 시각이 아니라 해양적 시각에서 봐야 되겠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그랜드 디자인 할 수가 있는 겁니다. 크게 보고 크게 설정을 하면서 동아시아 공존을 바랄 수가 있는 것이고, 얼마나 유기적인가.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결국 해양을 통해서는 하나의 유기적 관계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점을 제가 얘기합니다. 자, 그렇다면 동아지중해 모델을 설정할 경우에는 어떤 특성이 있을까? 중심부와 지역 간의 역할이 명확히 됩니다. 이때 중심부라는 것은 제가 좀 말을 수정을 할게요. 어쨌든 간에 일의 주체가 되는 공간이 있는 겁니다. 상황에 따라서, 사건에 따라서 또는 의미에 따라서 이 중심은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경우에 중심부와 나머지 주변 지역과의 역할이 명확해야 됩니다. 이를테면은 특히 정치적인 면에서는 중국의 역할을 강조한다. 경제적인 면에 있어서는 일본의 역할을 강조한다. 문화적인 면에 있어서는 한민족의 역할을 강조한다. 이건 큰 분류지만 여러 가지 면에서 이렇게 역할을 강조해야 되는데, 이렇게 각 존재 또는 지역의 역할을 강조하는 것은 흔히 말하는 센터론이 아니에요. 코어론이지. 이렇게 할 경우에 특성도 분명해지고 그 다음에 나라 간이나 지역 간의 역할 분담이 명확해지니까 저 개인적으로서는 동아지중해 모델을 주장을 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공질성을 구체적으로 확인한다고 그랬었는데 지정학적으로 공질적입니다. 지경학적으로 굉장히 공질적이에요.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모든 무역은 해양을 통해서 이루어졌습니다. 그 다음에 지문화적으로도 마찬가지인데 역시 연해 개방지구에 있는 중국과 우리의 서해안 연안과 이거는 굉장히 문화적으로 유사한 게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잖아요. 그중에 적지 않은 것이 거짓이지만 자기 조상은 중국에서 건너온 누구다. 이렇게. 이거는 적지 않은 부분이 거짓이지만 그래도 양지역 간에는 혈연상의 교류가 있었다는 것은 사료를 통해서도 입증이 되는 거거든요. 그 대신 중국도 내륙과는 다른 거고 우리도 내륙과는 다른 겁니다. 다만 바다를 놓고 볼 때는 이렇게 상대 연안과는 교류가 활발하고 문화가 공질성을 띄운다는 거죠. 일본 열도와 우리는 말할 것도 없어요. 그러면서 볼 때 지리 문화적 관점에서도 우리는 공질성을 확인할 수가 있다 봅니다. 자, 당연히 지구상에서 우리는 가장 가까운 운명 공동체입니다. 세계는 하나가 되고 있었어요. 미주가 하나가 됐습니다. 2005년을 계기로 해서 남북미가 하나가 되는 하나의 경제 공동체를 구상했지만 남미가 좌익화되면서 미국에 의해서 물 건너갔죠. 유럽은 1947년부터 시작했지만은 결국은 EU를 완성시켰고 유럽 연방을 구성하다 주저앉은 겁니다. 그렇다면 당연히 동아시아도 하나의 큰 단위가 만들어져야 되거든요. 이건 인류 역사의 과정입니다. 그래서 동아시아의 큰 공동체가 필요한데 그런 면에서 볼 때 우리는 운명 공동체다. 이를테면 경쟁을 할 때 유럽 공동체, 북미 공동체 또는 미주 공동체 이렇게 경쟁을 할 때 우리는 하나의 운명 공동체가 될 수도 있다. 추후에 그렇게 되겠죠. 그런 자각을 분명히 해야 되는데 그럴 경우에는 당연히 우리는 이런 동아지중해 모델이 유효하다는 겁니다. 달라요, 그들과는. 자, 그렇다면은 이제 마지막으로 들어가는데요. 한민족은 어떤 역할을 하게 될까? 동아시아 각국의 현실을 보면은 중국과 일본은 강대국입니다. 경쟁의식이 강하고요. 지금 서로 의심하고 있고 지금 말 그대로 영토 분쟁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우리는 남북한의 통일이 불투명합니다. 불투명하죠. 그리고 정치, 경제, 군사 모든 면에서 주변 강국에 비해서 열세입니다. 그런데다가 동아시아는 당연한 거겠지만 트럼프 정권에서 보듯이 어디에나 마찬가지겠지만은 동아시아를 어떻게 쓰든지 divide 시킵니다. 분리시켜서 통치하려는 이런 전략을 추구하게 되는데요. 중국이 과거에 주변 민족들에게 적용하던 이제이론과 똑같습니다. 당연히 그런 면에서 볼 때 만약에 동아시아가 분열된다면은, divide 된다면은 당연히 타일적으로 세계 질서에 편입이 되는 것이죠. 지금 중국 문제는요, 지금 미국과의 관계에서 벌어진 미중 문제는 중국이 우리에게 우호적이고 그리고 미래에 중국이 강국이 되더라도 우리 한민족의 생존을 보장해주고 우리와 더불어서 공존하고 추후에는 협력 내지는 공동체가 되겠다. 이런 확신을 보여주고 거기다 프로그램을 제시하고 부분적으로 실천해 간다면은 우리 당연히 중국 지지해야 됩니다. 그래서 현실은 아니잖아요. 그런데 왜 자꾸 중국 편을 드는 겁니까? 왜 그런지 전 모르겠어요. 지금 중국이 얼마나 우리를 압박하고 있습니까? 더군다나 중국이 가진 군사력, 특히 해군력은 우리 순식간에 압도할 수가 있어요. 자그마한 준비도 안 해놓으면서 왜 그럽니까 도대체? 자, 통일 한국입니다. 만약에 통일이 된다면, 안 되면 할 수 없어요. 북한 프로세스인데요. 만약 안 그렇다면은 남한, 대한민국이라도 우리 생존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어떤 역할을 해야 될 것인가? 제가 동아지중해 모델을 주장하는 겁니다. 과거에 우리 중간지 역할을 했다. 왜? 동아시아 공동, 동아시아 평화 공존은 우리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나중에 우리가 따로 시간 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있었기 때문에 동아시아에서 이를테면 일본의 문제도 중국과 일본의 충돌도 막아줬고요. 그리고 북방 세력과 중국의 충돌도 우리가 있었기 때문에 훨씬 줄어든 겁니다. 이게 우리가 가지고 있는 탁월한 지정학적 가치고요. 역사적 우리가 가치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우리는 과거에 중간재 역할을 했기 때문에 지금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지금도. 그 대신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예요, 우리. 우리가 힘을 갖추지 않으면요, 지금처럼 중국이나 일본에 비해서 턱없이 열등한 관계에 있으면 절대 중간재 역할을 할 수가 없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중간재 역할을 하지 못하면은 강대국인 중국과 일본의 충돌은 불가피해요. 왜? 당연하잖아요. 중간적 존재가 없는데. 근데 이 현실을 저는 중국이나 일본의 위정자들이 알고 있다고 보고 있어요. 그 사람들 똑똑하니까. 우리 위정자들은 제가 확인 못했으니까 말씀 못 드려요. 중요한 것은 이렇게 중국, 일본, 중국에 있는 지식인들과 정치인들이 이런 걸 염두에 두어야 돼요. 그래야지 궁극적으로 어쩔 수 없이 국가 간의, 지역 간의, 종족 간의 경쟁은 불가피하지만 경쟁과 함께 우리가 파멸을 지향할 수는 없잖아요. 경쟁하더라도 우리는 전체를 위한 윈윈 전략을 써야 되고요. 또 한 가지는 만약에 역사의 발전 단계에 따라서 큰 단위가 만들어진다면 당연하죠. 당연한 거 아닙니까? 제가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그렇다면은 그걸 염두에 두면서 현명한 정책을 취해야 되는데 중국은 지금 일본도 마찬가지지만 정말 안타까워요. 저는 중국이 붕괴되거나 중국이 자멸하기를 원하지 않아요. 중국에 가면은 많은 걱정을 하고 있는 것이죠. 자, 통일한국은 만약에 긍정적으로 통일된다면 저는 어렵다고 봅니다. 통일된다면 코어의 역할이 커진다. 교류를 조정할 수가 있고 해양 충돌과 정치 갈등을 해결한다. 왜? 우리가 있고 해양력이 강하면은요, 주변국들 간의 해양 충돌이 생기지 못해요. 어떻게 갑니까? 우리가 길목에 있는데 우리가 해군력이 강해서 바다 한가운데 딱 해양력을 장악하거나 아니면 방해를 오게 되면은 중국과 일본의 해군이 어떻게 충돌합니까? 이게 바다의 메커니즘이에요. 해양이 얼마나 중요한데요. 그러니까 역사학자들이 최근에 들어서 해양에 관심을 갖는 건 좋은데 문제의식을 확실해야 됩니다. 정체성도 찾아야 되지만 그리고 현재 그리고 미래의 우리 민족의 생존을 위해서 어떻게 해양을 볼 것인가도 정말 필요하고 중요한 거죠. 그리고 아시겠지만 물류의 허브입니다. 예전에는 이게 가능했어요. 지금은 많이 사라진 이론인데요. 이를테면 이겁니다. Undevelopment, 저개발국이죠. 이게 중국입니다. 그 다음에 New Development, 신흥개발국이죠. 한국입니다. 그 다음에 이미 개발된 나라 일본. 이래가지고 이 세 개의 나라 또는 지역이 역할 분담을 하면서 하나의 경제 구조와 그리고 무역 형태를 조정하자, 이렇게 되는데 아시는 것처럼 지금은 모든 게 달라졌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얼마나 유효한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만약에 우리가 좀 더 경제적인 면에서도 성장을 하고 특히 뭔가 특별한 부분을 가지고 있다면은 이런 형태를 조정하는 역할도 가능하다고 자신이 없지만 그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예전엔 그게 가능했었어요. 우리 분명히 실기한 겁니다. 그렇다면은 지난 20년 동안 우리를 현실, 여러분들에게 이런 현실을 가져오게 한 그 사람들에게 여러분들 책임을 물어야 돼요. 감정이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들이 그 사람들을 반드시 찾아내서 책임을 물어야 됩니다. 그리고 특별한 저의 이론이지만 저는 허트론을 주장해요. 우리 문화적으로 늘 중국에 종속된 그리고 일본 문화의 영향을 받은 그런 존재가 아니다. 그래서 IC론과 함께 허트론을 주장하는데요. 우리는 브릿지가 아니에요. 그래서 우산 중국 문화가 일본 열도로 넘어가는 다리 역할을, 저는 그런 얘기하고 싶지도 않아요. 그리고 사실을 봐야죠. 그래서 제가 주장하는 것은 IC론, 인터체인지론과 함께 허트론. 여기는 다양한 문화, 즉 제가 말씀드린 대로 8개 방향 그랬을 경우에 연해주부터 시작해가지고 중국의 남쪽 중까지 했던 모든 문화들을 받아들여서 여기서 새롭게 가공을 해가지고 일본 열도로 보내고, 일본 열도라든가 동남아시아에서 문화가 우리에게 왔기 때문에 여기서 새롭게 가공하고 힘을 얻어가지고 맑게 해서 퍼뜨리는 거죠. 이게 우리 역할이라고 봅니다. 과거에는 그것이 세계사적 현실 속에서 미약했지만 지금처럼 교통과 통신이 발달할 뿐만 아니라 이를테면 사이버를 통해 가지고 기호가 달라지는 세계 속에서는 우리 역할이 중요하죠. 우리 흔히 말하는 해륙 문명론의 핵심에 있습니다. 해양 문명과 대륙 문명을 합친 것이 바로 우리거든요. 해륙 문명이거든요. 그러면서 볼 때 저는 말 그대로 동아지중해 모델을 통해서 이 허트론, 문화의 허트론을 주장하는 겁니다. 만약에 지금은 이렇게 그렇게 변했지만 중국이나 일본이 월등히 강하게 진다면은 그러면 동아시아 공동체는 깨집니다. 지금처럼 놔두게 되면 깨집니다. 여러분, 일본이 싫죠? 그러나 중국은 더 막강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를 지금 압박하는 것이 일본만 있습니까? 중국도 있지. 일본이 우리를 침략하고 식민지를 만들었죠. 중국은 꽤 오랫동안 우리를 종속시켰죠. 우리 통일이 왜 저지됐습니까? 중공군이 내려왔잖아요. 여러분 그거 잊어버렸어요? 잊어버렸다면 문제가 있는 것이고, 그러니까 다른 나라 사람들한테 손가락질 당하죠. 역사를 망각하는 집단이라고. 단지 신채호 선생이 피를 토했지 않습니까? 왜 우리나라 지식인들은 그렇죠? 자, 이제 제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결국 동아지중해 모델에 관한 결정판이 되는데요. 동아시아는 공존이 필수적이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정치 군사적인 갈등, 국지경제권의 난립, 중복, 효율성 등의 문제가 있는데, 그러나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 우리는 과거부터 현재까지 충분히 협력체가 될 가능성이 있다. 제가 말씀드렸듯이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문화적으로, 그리고 사상적으로도. 그래서 그 중에서도 중요한 것은 해양이죠. 육지는 늘 그렇듯이 갈등과 충돌이 유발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해양은 직접 부딪히지 않습니다. 해양은 서로 만나게 하는 매개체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해양을 사이에 두고 각 주민들은 서로가 공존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유는 해양의 메커니즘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동아시아 전체를 위해서도, 특히 약소국인 우리의 미래를 위해서도 해양을 더 부각시키면서 해양의 역할론을 주장하고 있는 것이죠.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제 많은 사람들이 해양에 대한 중요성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좀 더 구체적이고 그리고 핵심, 본질적으로 해양의 특성과 함께 해양의 효용성을 찾아야지만 돼요. 그거 사회과학자들에게나 맡길 수는 없어요. 그들과 함께 역사학자들도 동참을 해야 되고요. 더군다나 해양의 정체성, 이 정체성은 우리 몫이 아닙니까? 그래서 경우에 과거처럼 단순하게 파편적 사실을 끌어내거나 미시적인 부분에만 머물지 말고 좀 더 거시적이고 꼭 필요한 주제를 택하고, 그다음에 반드시 거기에는 현실과 미래를 내다보는 문제의식을 전제로 해서 접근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역사학은 미래학이거든요.
5,000년을 말하고 있어.